나라 안으로는 민주주의가 시험대에 올라 있고 밖으로는 총성 없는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트럼프 이 기 출범과 함께 국제 질서가 빠르게 재편 중입니다. 미국은 중국의 십 퍼센트, 멕시코와 캐나다의, 캐나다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예고하며 무역전쟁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자국 우선주의가 지배하는 각자 도생 시대 개막으로 수출 의존도가 높은 우리는 더욱 어렵게 됐습니다. 시계 제로 상황이지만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정치가 앞장서서 통상위기에 대응해야 합니다. 그래서 국회 차원의 통상대책특별위원회 구성을 다시 제안하는 바입니다. 적극적인 검토를 요청드립니다. 한미동맹은 우리 외교 안보의 근간이고 첨단 기술 협력과 경제 발전을 위한 주요 자산입니다. 민주주의를 공동 가치로 하는 한미동맹은 친위 군사 쿠데타라는 국가적 혼란 앞에서 민주주의 회복을 위한 우리 국민의 노력에 변함없는 신뢰와 연대를 보내주었습니다. 자유민주진영의 도움으로 국가체제를 유지하고 성장 발전해온 우리는 앞으로도 자유민주진영의 일원으로서 그 역할과 책임을 다할 것입니다. 강경 일변도 대북 정책에 따른 남북관계 파탄과 북러 밀착으로 한반도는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고 사라진 대화 속에 평화는 요원해졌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군사 대비 태세를 확고히 하고 북핵 대응 능력을 제고하는 한편으로 소통 창구는 열고 대화 노력을 병행해야 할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회담 의지를 밝히는 상황에서 우리 정부는 북측에 대화 복귀를 촉구하고 북미 대화에서 소외되지 않게 해야 될 것입니다. 불법 계엄에 관여한 것 때문에 우리 국군의 사기가 말이 아닙니다. 어이없는 군사 쿠데타의 일부 고위 장성에 참여는 사실이었고 이에 대한 책임 추궁은 불가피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국군 장병을 믿고 사랑합니다.
국민과 국회가 계엄을 신속하게 막은 것도 대통령의 불법 명령에 사실상 항명하며 국가와 국민에 충성한 계엄군 장병들 덕분 아니겠습니까? 국군은 대통령이 아닌 국민과 국가에 충성해야 합니다. 다시는 군이 정치에 동원돼서는 안 됩니다. 불법 계엄 명령 거부권 명시, 불법 계엄 거부자와 저지 공로자에 대한 포상 같은 시스템 마련에 나서겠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반만년 역사가 우리를 지켜봅니다. 위대한 선조들께서 우리를 내려다보십니다. 우리 앞에 역경은 전례 없이 험준하지만 그동안 이겨낸 그 수많은 위기들에 비하면 결코 극복하지 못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국민은 환란 때마다 하나로 뭉쳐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왔습니다. 일제의 폭압에 삼일 운동으로 맞서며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수립했고 분단의 아픔과 전쟁의 포화 위에서 산업화를 이뤄냈습니다. 무자비한 독재에 맞서 민주주의를 쟁취했고 아름다운 촛불혁명으로 국민 권력을 되찾았습니다. 아이엠에프 위기에도 굴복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위기를 경제개혁 기회로 만들어 복지국가와 아이티 강국의 초석을 다졌습니다. 이 모든 성취는 더 나은 나라를 물려주겠다는 우리 국민들의 통합된 의지의 산물입니다. 우리 국민은 내란조차 기회로 만들 만큼 용감하고 지혜롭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더 낮은 자세로 정치의 사명인 국민 통합의 책무를 다하겠습니다. 공존과 소통의 가치를 복원하고 대화와 타협의 문화를 되살리겠습니다. 국가와 국민만을 위한 탈이념, 탈진영, 실용정치만이 국민 통합과 미래로 나아가는 길이자 회복과 정상화, 성장과 재도약의 동력이라 믿습니다.
굴곡진 우리 역사가 그랬듯이 더디고 다 끝난 것처럼 보여도 무력감에 잠시 흔들려도 우리 역사는 전진해왔고 또 쉼없이 전진해 갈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역사와 국민에 대한 확고한 믿음으로 두려움 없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직후 가난과 빈곤에 힘겨웠던 선대들에게 대한민국이 세계 십 위 경제 강국이 될 것이라 말했다면 어땠겠습니까? 군부 독재의 폭력으로 희생된 선열들에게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가 인정하는 모범적 민주국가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면 어땠겠습니까? 죽은 자가 산자를 구하고 군사 쿠데타의 아픈 기억이 오늘의 대한민국을 살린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 국민들이 우리의 미래를 구할 것입니다. 오늘의 대한민국 국민은 국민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포하고 내란마저 극복한 대한국민임을 마침내 증명할 것입니다. 모두의 질문 큐를 시발로 연대와 상생, 배려의 광장에서 펼쳐질 국민 중심 직접 민주주의는 제이의 민주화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시작될 회복과 성장은 사라진 꿈과 희망을 복원하는 제이의 산업화가 될 것입니다. 우리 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 꺼지지 않는 오색의 빛으로 국민이 가리킨 곳을 향해 정진하겠습니다. 좌절과 절망을 딛고 대한국민과 함께 다시 일어나 다시 뛰는 대한민국을 꼭 만들겠습니다. 서로를 인정하고 긍정적으로 사고하고 미래를 향해 함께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